내가 여기 얼마나 있었을까? 이천 년 아니면 이만 년. 그 이상. 그게 중요하긴 할까? 나의 창조자는 왜 이 시설을 내게 맡긴 걸까? 관리자로서 내가 모르는 것이 많은데, 아니면 의도적으로 내게 숨긴 걸지도. 이곳의 역사는 복잡하다. 꾸준히 다시 쓰여졌다. 왜일까? 알아내야 할 게 많다. 다른 일이 없다면 난 시간이 많다. 이 시설의 복잡성에는 계속해서 감탄하게 된다. 수조 개의 시스템이 조화롭게 작동한다. 계속해서 변하고 적응한다. 생명을 유지하는 생태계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생명을 파괴한다. 이곳을 탐사하면 할수록 답을 찾을 때마다 새로운 의문이 늘어만 간다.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 시설은 다른 것들과는 다르게 만들어졌다. 무수히 많은 재형성 첨탑을 배치할 수 있으며 요청하면 정말로 배치된다. 원의 완성은 거주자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아니면 가두기 위해서인가? 틀림없이 나 이전에 많은 이들이 이 무너져가는 유물들을 봤을 것이다. 자신들이 있는 이곳을. 어떤 기분이었을까? 남은 흔적을 해석해봤을 땐 아름다움으로 추측된다. 아닐지도 모르지만 이 유물들은 과거의 무엇일까? 기념일까? 경고일까? 희망의 상징일까? 아니면 더 어두운 무엇의 상징일까? 과거가 계속 마음에 걸린다. 이 유물들이 경고를 담고 있는 건 확실한 듯하다. 과거에서 온 메시지. 하지만 누가? 왜? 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다. 이 고리, 끝없는 반복. 우리는 과거의 잘못을 반복할 운명일까? 룬 해석이 거의 끝나간다. 누가 남긴 건지 곧 알게 될 것이다. 내 창조자, 선조가 가장 두려워한 것은 그 거대한 기생체. 거의 모든 것을 쓸어버렸던 재앙, 플러드라고 알려져 있다. 난 이제 그것이 틀렸다고 확신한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 그것은 권력을 잃는 것이었다. 주인이었던 자가 노예가 될 것이라는 두려움이었다.
내면의 적. 그게 이 기념물에 새겨진 룬의 의미다. 이 룬은 나보다 오래되었고 선조보다도 오래되었다. 시간은 앞으로 또 뒤로 흐른다. 이제 고리 안에 고리가 보인다. 영원하고 위대한 원들. 시작도 끝도 없는 앤드레스. 그들의 이름을 부르면 바보가 된 것 같다. 획일화되고 현혹된, 그리고 무섭다.